픽셀형 간단 게임 같지만 회피와 패링까지 가디스오더. 픽셀 트라이브에서 제작하고 카카오게임즈가 배급하는 가디스오더가 곧 출시됩니다. 그래픽만 봤을 때는 픽셀형 게임이라서 그런지 솔직히 간단간단한 수집형 알피지 게임이구나 싶었는데 게임을 차근차근 살펴보니까 제대로 만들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게임은 뽑기를 통해서 캐릭터를 획득하고 육성하며 스테이지를 밀어나가는 전형적인 수집형 알피지 게임인데 전투에는 세 명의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선택한 세 명의 캐릭터는 전투 중에 언제든지 태그해가며 전투를 할 수 있고, 링크 시스템이라고 해서 오른쪽 캐릭터 위에 게이지가 가득 찼을 때 태그를 누르면 기존에 싸우던 영웅이 남아서 함께 전투를 하다가 들어가게 되고, 함께 전투를 하는 중에 필살기를 누르면 다같이 필살기를 쓰는 등 링크 시스템의 활용이 스토리 진행에 굉장히 중요해 보였습니다. 더해서 전투 중에 적의 공격을 회피하거나 패링 후에 반격하기도 하고 빠른 연타와 콤보를 사용하는 등 컨트롤적인 요소도 굉장히 중요해 보였습니다. 캐릭터들은 돌격, 강습, 제압, 전술, 지원의 다섯 가지 클래스와 불, 바람, 땅, 전기, 물의 속성도 가지고 있어서 클래스와 속성을 적절히 조합하여 상성에 맞게끔 전투를 하면 더 유리하게 게임을 이끌어 나갈 수 있겠죠. 캐릭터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해서 일반 근접 캐릭터도 있지만 마검사 같은 느낌의 캐릭터도 있고, 활을 쏘는 애부터 총을 쏘는 캐릭터와 성직자 같은 버프형 캐릭터도 있고, 심지어 기타 들고 싸우는 애도 있어서 원하는 캐릭터를 수집하는 재미는 있어 보였습니다. 참고로 캐릭터 최대 해방을 완료하면 캐릭터의 외형이 변경되기 때문에 돈은 많이 들겠지만 최대 해방하고 나면 뿌듯하기는 할 것 같았습니다. 근데 난 돈이 없어서 못할 듯. 과금 요소로는 영웅 뽑기 말고도 성물이라고 해서 영웅의 능력치와 스킬을 강화시키는 게 있는데 이게 돈이 좀 들어갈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일단 게임에 전용 무기, 전용 성물 이런 거 나오면 비엠이 매운 편인데 게임을 진행하면서 퀘스트 보상을 얼마나 주는지에 따라서 무소과금 유저들도 할만한 게임인지 결판이 날 듯합니다. 뭔 말인지 알죠? 더해서 가디스오더는 수동 사냥의 맛을 살리기 위해서 자동 사냥은 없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수집형 알피지처럼 캐릭터를 모으고 스테이지를 편안하게 뚫어나가는 걸 좋아하는 유저들은 진입이 조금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지만 수동형 액션 게임이나 아기자기한 그래픽을 좋아한다면 기대하며 기다려봐도 좋겠죠. 픽셀형의 아기자기한 캐릭터와 패링의 회피까지 들어있는 신작 알피지 게임 가디스오더는 현재 사전 예약을 진행 중이며 구월 이십사일 출시 예정입니다. 끝.